화이팅 한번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한 번만 더 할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가실 때 떡밥그릇이랑 블루 하나씩 가져가세요.
낚시뱅크 우리 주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한번 손 한번 흔들어 주시죠.
<laughs>
예, 지금 이제 이 시조회 어디죠, 여기가?
네네.
광탄.
광탄 낚시터입니다. <laughs>
네, 지금 시조회 얼마 만에 하시는 거예요?
시조회는 상당히 오래됐고요. 저희가 그 납폐식은 간단하게 했었는데, 이제, 올해부터는 좀 시조회도 하고, 그 다음에 저희가 번출이나 정기 출조나, 납폐식이나 이런 것도 하고, 더불어 기회가 되면은 대회도 한 번 정도는 할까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올해.
네.
여기가 어르신 지난주에 어마어마하게 나왔던 자리인데. 오늘 다 저기신가? 몽월 클럽인 것 같아. 몽월 갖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은데. 야, 멀리서도 오셨다. 샌프란시스코. 어? 비행기 타고 오신 거예요, 오늘?
아, 오늘 날라왔습니다.
낚시뱅크, 야, 시조회.
네.
아, 대단해. 아유, 우리 호우님은 또 두 집 살림하느라고 이게. 자, 우리, 이 어디지?
저 FF 때 랩터 30S.
아, 랩터. 랩터 30. 와이프 거 아니에요?
아니, 이거 저쪽.
아,
짜장 저쪽.
우리 호우님 와이프는 청명 28.
화이팅!
낚시! 뱅크 한번 해주세요. 낚시!
뱅크!
안녕하세요. 야, 이렇게 커플이 다니시면 너무 좋지 않아요? 너무 부러운데? 예? 먼저 <clears throat> 낚시 때문에 이렇게 같이 다니시는 거죠. 주말에 내보내기 싫어서. 참 보기 좋습니다. 잘하세요? 낚시도?
못해.
예? 못해?
야, 이거 파라솔 너무 멋진데?
파라솔 멋있어요?
예.
아, 이거도 이거 저기 막이라가 비싸.
간지납니다, 간지.
이거 막 있는 거는.
얼마나 비싸요, 이게?
이게 막 있고 없고 한 7만원, 8만원 차이 날걸요?
아, 그 차이 나요?
이게 막 있고, 햇빛 차단. 햇빛 차단 있고 없고, 많이 차이 날걸요?
자, 우리 저 어르신은 또 청푸?
어.
청푸?
예, 예.
이후대. 이 가격이 얼마입니까?
36만원? 35만원 정도?
아, 간지납니다, 간지나.
에이, 언제 그만
야, 여기는 다이와 세트 몽월 30대. 야, 죽인다. <laughs> 요 세트만 150만원이네.
예. 저는 장대를 하나 쓰고 있거든.
아, 근데 여기 수심이 깊어서 30이나 3이나 다 똑같을 거예요.
장대.
더 던지다고 더 깊어지질 않으니까. 이건 또, 이렇게 이런 원래 나와요?
네? 뭐가요?
제품이 이게? 붙이신 거예요?
아, 붙인 거죠?
아, 아직 고민 중이시군요. 뭘 하실지.
네. <laughs> 아니, 아니요.
응?
또 하나 맞춰 놓으려고요.
미리,
제비를요. <laughs>
터질 거 대비해서. <laughs> 너무 티내는데, 이거? 어? 아니, 오늘 왜 자꾸 카메라가 일로 가지? 수상해. 못 받을 것 같아, 오늘. 어? 아니, 무슨 허니문을 차렸어? 야, 파라솔 이쁘다. 몽그로스. 응? 역시 신랑이 간지나요. 응? 낚시만 간지나는 게 아니고. 아니, 오늘 뭐 상 탈 것 같아, 둘이. 미리 미리 화이팅 한번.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여기 또 어르신 또 채비가 심상치 않으신데?
예?
응?
그래요? 감사합니다.
얼마나 되세요, 경력이?
편대요?
예.
15년 했는데.
오늘은 어떻게 채비를 쓰시는지 한번.
일단 한목에 딱하게 링 하나 더 박아요.
예, 한목 딸깍. 약간 무겁게.
무겁게. 예. 보론 60. 아이고.
그래도 화이팅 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야, 오늘 몽월 쓰시는 분을 많이 보네. 응? 다이와 몽월을 인기가 짱인데.
그렇죠.
그죠? 여기도 몽월 28대. 야, 참. 요렇게 세트를 해도 재밌네. 응? 뜰채까지. 다운님은 많이 뵌 것 같은데, 카페에선, 그죠?
예.
예. 오늘 화이팅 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오늘 뭐 다 몽월 클럽 같아. 거의 다 낚싯대들이 다 몽월인데? 어? 이건 뭐죠?
전무작이요.
견무장. 그럼 저긴가?
김동범.
김동범 씨 거? 어때요?
괜찮아요. 이 파트는 괜찮아요.
28대?
예. 이 파트는 다 거의 예.
거의 뭐, 백작 거하고 비슷한 수준이라고, 가격대도.
맞아요. 예. 맞아요. 예.
아, 또, 김동범 씨 낚싯대 또 여기서 보네. 어르신은 백작 30.
예.
네.
그렇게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 밥을 많이 개놓으면 손해입니다.
청푸. 이야, 또 청푸를 보네.
아, 이거 오래됐죠, 오래됐죠.
언제 사신 거예요, 이거? 오래됐어요, 청푸?
예, 오래됐죠, 아주. 아주 오래됐습니다.
지금 30이에요? 20이에요? 28?
아, 2구 됩니다, 2구.
29?
예.
이거 또 청푸가 또 천무현 회장 좋아하시는 낚싯대인데.
음. <laughs>
아, 오늘 일 내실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어떻게, 강의 잘 받으셨어요?
네, 많이, 예, 아주 좋았어요.
어떻게 받으실 만한 것 같아요? 예?
아주 유익한 정보를 많이 얻었어요.
아주 좋아요. <laughs> 아니, 낚싯대를 보면, 저게 지금 대한민국 낚싯대 중에 제일 비싼 낚싯대거든. 예.
그렇지도 않아요.
그래서, 뭐, 간지도 나시고, 근데 뭐, 장비 좋다고 고기 잘 잡는 건 아닌데.
자, 잠깐만 이쪽으로 나와주세요. 같이 찍어야 되니까 다 같이. 축하드립니다.
자, 찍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고, 하나, 둘, 셋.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축하드립니다. 자, 가위바위보 하면은 손 올리는 겁니다. 가위바위보! 누구예요? 야, 나이스!
하나, 둘, 셋.
자, 축하드립니다. 그럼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네.
참고로 여성분이 5마리나 잡으셨어요. 11마리 중에.
자, 여기 보시고, 여기 보겠습니다.
앞에 보세요. 앞에. 앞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네,
네. 네, 감사합니다.
하나.
자, 나왔습니다. 3번! 3번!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할게. 하나, 둘, 셋. 화이팅!